안녕. 일단 세수를 하고 왔고요. 지금 어떻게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너무 건조하니까 스킨케어부터 할게요. 마몽드 로즈파 리퀴드 마스크. 음. 그냥 손에 잡히는 스킨케어 가지고 왔어요. 요즘 이걸 안 쓰고 있었거든요. 테스트하는 것도 많고 선물 받은 것도 하나씩 다 써보고 있어갖고 오늘은 사실 그거를 할 거예요. 데일리 메이크업? 또 마몽드 로즈 하이드라 글로리 앰플 흡수를 시켜주고 일월 지금 삼십 일이라서 실내 마스크 해지됐더라고. 그래서 어, 집에서만 편집하기 아까운걸? 나가서 한번 <laughs> 편집해볼까 하면서 미니 get ready랑 뭔가 데일리 메이크업이랑 섞인 느낌? 머리가 머리띠를 했는데 이 착장이랑 좀 잘 어울리는 것 같거든요. 머리를 할지 아니면 이렇게 생머리로 나갈지 아니면 물결을 할지. 제가 물결을 제일 좋아하거든요. 요즘에 또 빠져버린 웨이브를 할지 지금 너무 고민이야. 웰라쥬 리얼 히알루로닉 크림. 제가 구십오 크림을 되게 잘 썼거든요. 얘도 사용감이 되게 좋았어. 내 스타일이에요, 마무리감이. 깔끔한데 수분이랑 유분 딱. 준비를 안 하고 지금 즉흥적으로 그냥 영상 찍는 거라서 지금 이것저것 많이 가지러 가야 돼요. 화장하기 전에 하는 게 있죠? 눈썹 붓기입니다. 그리고 속눈썹 파마를 하, 자주 하면 속눈썹이 되게 막 눕거나 꺾여요. 그럴 때 화장하기 전에 꼭 저는 이렇게 세럼 같은 걸 이렇게 발라주거든요. 세럼을 발라주면 이게 서. 얘는 엔트로피 브로우 앤 래쉬 부스텀 세럼. 자기 전에도 발라줘야 되고 이렇게 다시 이렇게 풀어줘야 돼요. 내가 약을 조금 오래 둬가지고 좀 약해졌어. 속눈썹 파마 영상 찍어야 되는데 이렇게 빗어줘야 좀 더 일자로 이렇게 됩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여기 끝부분이 이렇게 동그랗거든요, 얘가. 응? 이렇게 비벼가지고 세워줘, 끝부분으로. 세워주고 이걸로 이렇게 계속 펴줘야 돼요. 자, 이렇게 했으면 아떼 립밤인데요. 지금 바른 상태인데 얘가 엄청 발색이 있고 착색이 있는 립밤은 아니고 고급 이런 립밤이거든요. 처음에는 뭔가 뻑뻑하다고 느꼈는데 뻑뻑한 게 아니라 쫀득한 거였어.
어쨌든 얘도 생얼 립밤으로 잘 쓰고 있습니다. 파우치. 지금 즉흥으로 하는 거라 찐 파우치에서 나오는 걸로 해야 되거든요. 어디 돌아다닐 때마다 꼭 가지고 다니는 파우치가 있어요. 그걸로 오늘 화장할 겁니다. 화장대 있는 거 말고요. 일단 피부 화장부터 할게요. 클리오 킬커버 메쉬 글로우 쿠션 진정. 보이시나요? 메쉬 소재로 돼 있어서 균일하게 퍼져요. 아무리 이렇게 해도 묻는 거는 양이 비슷해. 이거를 얼굴에 이렇게 발라줍니다. 이렇게. 내가 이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평소에 겨울철에 진짜 이런 거 안 바르거든요. 촉촉한 거. 마침 이런 거 촉촉한 거에 빠졌을 때 이제 마스크, 실내 마스크 해제가 된다고 하니 이게 얼마나 축복입니까. 여기다가 컨실러도 할 거라서 지속력도 나쁘지 않았어. 촉촉이 쿠션에 대한 거부감을 좀 덜어낸 쿠션이에요. 가끔 보면 코 아래를 내가 이렇게 스머징을 안 해가지고 밖에 나갔는데 그대로 있더라. 자, 이렇게 하고 바이유어의 세럼핏 풀 커버 리퀴드 컨실러 저기 이십일 호 있는데 가져가기 귀찮으니까 이십삼 호로 할게요. 눈 아래 볼 살짝 이렇게 이마 트러블 부분 하고 그리고 코 여기 제가 여기를 다리아 뜯어요. 여기는 좀 많이 하는 편. 제가 지금 집에서 모든 걸 다 찍잖아요. 스튜디오를 빌려서 하는 것도 퀄리티 높이고 그러면 좋을 것 같은데 이런 게 더 친근하지 않나. 집, 집에서 찍는 그런 느낌. 죄송합니다. 퀄리티를 더 중요하게 생각하신다면 제가 투자를 해볼게요. 시간과 노력과 돈을 투자를 해볼게요. 하지만 이거 더 재밌지 않나요? 왜냐면 내 집에서 내가 지금 진짜로 나갈 거니까? 아니라면 죄송합니다. 너무 멀죠? 멀지? 나 갑자기 반말해도 될까? 존댓말하니까 좀 어색하네. 자, 이마까지 해볼게. 그거 여기 이 부분도 약간 마른 상태로 이렇게 눌러줘. 이렇게 일 차로 피부 상태를 마쳤습니다. 피부 했는데 깔끔해졌어요. 역시 피부가 다야. 아! 제가 이거를 안구 추천으로 샀잖아요. 내가 최근에 산 것 중에 정말 마음에 듭니다. 안 그래도 머리를 좀 관리를 하고 있었는데 이걸 하니까 엉키는 게 확실히 덜해. 진짜 하, 하고 안 하고가 되게 달라요. 헤어플러스 단백질 본드 워터 에센스고요. 저는 안쪽이 많이 엉키기 때문에 안쪽에 이렇게 하고 내가 좋아하는 탱글 엔젤으로 이렇게 빗어주면 머리가 잘 안 엉켜요. 자고 일어나면 되게 꾸부락지거든요. 헤어팩도 하고 이거를 하고 빗고 자면 조합이 진짜 좋아. 엉키는 게 덜하니까 머리 그 빗에 빠지는 양도 덜하고 마음에 듭니다. 자, 그리고 브랜드 서울의 잉크 아이 쉐이드 프라이머 공이 번 라이트 우즈 이 컬러를, 원래 이게 아이섀도우, 아이 프라이머 이런 겸용인데 저는 쉐딩에다가 해요. 이게 되게 오래 가더라고. 쉐딩은 내가 진짜 빨리 지워진단 말이에요. 이건 최근에 빠진 건데 나쁘지 않아서 이렇게 이렇게 약간의 윤광만 잡아줬어요. 아미브? 아마이브? 에이 엠 에이 유 브이 브러쉬를 진짜 많이 보내주셨는데 주셔서 잘 쓰고 있습니다. 쉐딩은 페리페라 거를 쓰고 있어요. 잉크 브이 shading hazel gray. 이게 제일 진한 컬러. 이게 아이 프라이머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프라이머 역할도 안 하고 있거든요. 아무리 쉐딩으로 써도. 그래서 살짝만 해줘야 돼. 적당히만. 확실히 윤곽 잡혔죠? 지금 조명 때문에 좀 안 보일 수 있는데 높아졌어. 그리고 여기 제일 밝은 컬러랑 두 번째 컬러로 눈썹에 유분을 잡아줍니다. 이렇게 유분까지 잡아봤고요. 눈썹도 페리페라의 스피디 스키니 브로우 공팔 토프 베이지 잘 쓰고 있어요. 눈썹이 워낙 짙어가지고, 근데 저 스스로가 눈썹이 두꺼운 게 어울리는 얼굴이면 모르겠는데 두꺼운 것보다 얇은 눈썹이 더 어울리는데 진한 게 별로 안 예쁘다고 자각을 하고 있어서 연하게 탈색을 했거든요. 살짝만. 그래서 그거에 맞는 연한 브로우입니다. 어, 이거 가성비도 좋고 가성비로 샀다가 깜짝 놀래버린. 다듬는 걸 잘 못해가지고 수술 치는 걸 잘 못해서 얼룩덜룩해요. 그래서 그것만 맞춰주는 느낌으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 되게 길게 그리는 걸 좋아해서 여기도 길게 그리고 산을 좀 살려주고 있어요. 이렇게 그려줍니다. 이 메이블린 뉴욕의 brow pencil? Brow ink로 뒤편이 그거거든요. 브로우. 이건 약간 회, 회색빛이 나서 제 머리가 검정색이라 저한테 딱 잘 맞아요. 이거는 핫 퍼센트의 도톰 무드 젤 아이라이너 펜슬 공삼 라이트 베이지. 이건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거 다들 알고 있을 겁니다. 옛날에 그때 광고로 한번 했다가 그냥 아예 정착해버린, 일 년 내내 잘 쓰고 있어요. 애교살로는 이것만 쓰는 것 같아요.
이게 사진 찍을 때 진짜 티가 많이 나더라고요. 저는 이십삼 호라서 이 라이트 베이지가 딱 맞는데 밝은 분들은 조금 어쩔지 모르겠네요. 더 퍼스트 젤 아이라이너 공육 소프트 브라운. 얘가 좋은 게 뭐냐면요. 이거 딴지 일 년 넘은 것 같은데 아직도 부드럽게 날 발리고 눈 아래에 딱 맞는 색깔이에요. 너무 진하지도 그렇다고 티가 안 나지도 않는, 적당히 티 나면서 연한 그런 컬러라고 생각합니다. 섀도우를 할 겁니다. 섀도우는 제가 되게 좋아하는 페리페라 올테이크 무드 팔레트 금죽이는 왜 가을 웜이 좋아! 여기서 이 세 번째 제 데일리하게 좀 많이 써요. 얘를 눈두덩이에 발라줄 거예요. 약간 뮤트한 느낌, 그런 느낌이거든요. 제가 이십삼 호 약간 까무잡잡한 피부인데 그 피부에 이 정도 나온 거면 괜찮아요. 제가 뮤트가 그렇게 어울리지 않는 스타일이지만 근데 좋아해요. 어, 또 하늘색은 사실 잘 안 어울리는 것 같은데 그냥 입어요. 이렇게 눈 아래까지. 코스노리 슈퍼프루프 피팅 브러쉬 아이라이너 블랙 브라운. 눈 앞머리부터 얇게 라인 따줘요. 따주고 한 김에 여기 좀 더 또 찍을까요? 안 이쁘게 가려져서 예쁘게 찍어봤습니다. 이런 느낌을 되게 좋아합니다. 일자로 이렇게 하다가 마지막에 싹 올라간 앞머리. 어, 나, 나는 진짜 간지러우면 잘 안 타는데 여기가 너무 간지러워. <laughs> 아, 잠깐만. 안 간지러워, 안 간지러워. 안 간지러워, 안 간지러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 했어, 다 했어. 그리고 뒤에 부분을 많이 짝짝인가요? 눈이 그냥 짝짝이라고 생각합시다. 아무튼 이렇게 하고요. 아까 그 브러쉬 삼백일 번으로 좀 통통한 브러쉬거든요. 나는 조금 더 진한 컬러랑 아예 진한 걸 섞을 거예요. 얘랑 섞어도 되고 셋 다 섞어지 뭐. 어? 쌍꺼풀 라인네. 알죠? 저는 여기 쌍꺼풀 라인까지만 칠한 다음에 스무딩을 해줍니다. 그리고 살짝만 여기까지. 그리고 반대쪽도 이렇게. 가운데 아주 미세한 펄이 있거든요. 되게 뭐라 하지? 젤리 제형인데 가운데만 살짝 발라주는 거야. 고급스러운 느낌이 납니다. 보이시나요? 글리터한, 안한. 일단은 블러셔를 해볼 건데요. 블러셔는 제가 쓰리씨 무드 레시피 페이스 블러쉬 모노 핑크!
음, 색깔이 이쁩니다. 광대가 있어서 여기 광대까지는 제대로 잘 안 칠하고요. 여기 앞쪽에만 칠하는 편이에요. 그리고 이제 제가 진짜 너무너무 사랑하는 클리오의 프리즘 하이라이터 페어리 핑크. 얘는 이 호인데 제가 일 호도 좋아해요. 이렇게 썩어가지고 이렇게 튀어나오는데도 그냥 제가 안고 쓰고 있습니다. 아주 곳곳을 해줄 거예요. 일단 콧잔등. 골드 핑크인데 입자가 너무 작지만은 않아서 난 좋았어. 티가 나야 돼. 나는 하이라이터는 약간 티가 나야 된다 생각하거든요. 티 안 날 거면 하이라이터 왜 해? 등도 하고 느낌표 느낌으로 여기 살짝, 여기도 살짝. 이걸 하면 진짜 사진에서 티가 많이 납니다. 눈 앞머리까지 할 겁니다. 제발 꺼지지 말아라. 중간에 꺼지지 말아라. 나 금방 할게. 꺼지지 마라. 꺼지지 마라. 조명을 내가 잘 못 쓰나? 잘 안 보이네. 아 진짜 짜증나 죽겠네. 마스카라는 말이죠?
하키제 스위치업 컬링 마스카라.
살짝만 이렇게 해줄 거예요. 이렇게 끝에를 세워서 바르는 게 좀 더 한 올 한 올 느낌이 나더라고요. 왜나요? 왜나요? 속눈썹이 좀 진심인 편인 것 같아. 다른 화장할 때보다. 속눈썹 붙이는 걸 연습하고 있어요. 마침 와이츄에서 속눈썹을 보내주셔가지고 선물로 이런 느낌의 속눈썹인데 한 올 한 올 속눈썹을 원래 더 좋아하긴 하는데 요즘은 좀 꺾여 있어가지고 그거보다 이게 더 자연스러울 것 같아가지고 얘를 붙일 거거든요. 사실 전 잘 할 줄 몰라요. 그냥 여기 안, 아래 붙이면 된다 그래서 부족한 여기 앞부분을 한번 붙여보려고 하거든요. 지금 여기 앞에 붙어있는 거 보이세요? 딱히 안 붙여도 될 것 같긴 한데 그쵸? 여기 앞에 약간 빈 거 말고는. <laughs> 충분히 기른 속눈썹을 가진 저였습니다. 안에도 충분히 지금 괜찮은 속눈썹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립을 발라줄 거예요. 좀 통통해져 있죠? 립밤을 발랐더니 애초에 통통해져 있다. 제가 진짜 좋아하는 세 개 조합인데 하키색 클라우드 벨벳 틴트, 봄날의 햇살, 그리고 마몽드 단종됐지만 크리미 틴트 컬러밤 인텐스 부케 누디, 그리고 얘도 단종됐더라고. 내, 내가 좋아하는 거 왜 이렇게 다 단종이 됐니? 에이블랙의 아티스틱 볼드 벨벳 립이거든요. 비트윈 어스. 비트윈 어스가 진짜 예쁘거든요. 발라요. 이런 느낌입니다. 다 색깔 비슷해요. 세 개 다.
이렇게 입술 외곽을 땄습니다. 이렇게 연한 핑크를 좋아하고 그거에 맞는 화장을 하려고 되게 노력해가지고 어울리는 화장을 좀 찾았거든요. 저 나름. 그래서 제가 요즘에 원래는 물결만 했어요. 물결, 지금도 물결이 제일 좋은데 좀 봉고데기 하는 그 매력에 빠져가지고 봉고데기를 한번 해볼까 하는데 어떤가요? 저 고데기는 보다나 인생에서 그 봉고데기를 세 번 썼거든요, 총? 요즘 좀 괜찮아진 것 같습니다. 앞머리도 많이 길렀고 웨이브를 넣어줘야 애매한 이 앞머리 거지존을 넘길 수 있거든요. 원래 두 개로 나눠야 되는데 섹션을 저는 귀찮으니까 지금 이렇게 반만 하겠습니다. 이렇게 위에부터 잡아요. 전 지금 백팔십 도예요. 이렇게 한번 빼고 다시 끝에를 이렇게. 별로네요. 나쁘지 않죠? 반묶음도 기본을 잘 해놔야 이쁘다고요. 여기서부터 끝에서부터 시작해서 한번 내리고 한 번 더 내리고 그리고 마지막 꺾어서 이렇게 하면 엄청 잘 되네. 내가 두 번만 해가지고 이게 너무 자연스럽게 된 거네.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끝에만 막 약간 반묶음만 하고 싶을 때는 두 번만 하면 되고 강하게 하고 싶을 때는 이렇게 완전 위에서 세 번으로 내려오면 되겠네. 이렇게 했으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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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오씨, 눈알, 눈알이 닿을 뻔. 너무 잘 되는데? 일단 이 정도로 했, 마무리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판고데기로 그리고 이렇게 머리도 완성했습니다. 머리 기를 때는 이렇게 웨이브를 줘야 돼. 앞머리 기를 때. 이렇게 다 됐으면요. 요 노세밤으로 이거 친구가 줬거든요. 좋기는 뒤지게 좋은데 양을 주체할 수 없을 정도로 지 혼자 멋대로 나오더라고. 그거 빼곤 다 좋은 것 같아. 이렇게 살짝 살짝 이렇게 펑펑펑 했다가는 밀가루 맞은 여자가 됩니다. 이렇게 빗어주면 떡진 앞머리가 아주 감쪽같이 사라집니다. 이렇게 됐어요. 지금 태어나서 네 번째 봉고데기 치고 굉장히 자연스럽게 자라지 않나요? 너무 과하지 않게 제가 원하는 느낌으로 너무 자란 것 같아서 지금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이렇게 머리를 미리 해놓으면요. 이렇게 반묶음 할 때도 그냥 이렇게 대충 이렇게 잡아도 너무 예뻐가지고 이따가 반묶음을 할지 그냥 이렇게 나갈지 아주 고민이네요. 반묶음을 한번 해볼까?
약간 섹션을 애매하게 잡아서 낮게 묶을 거라 치키핀을 할 거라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머리를 빼줘요. 바로 뒤에다 꽂아줘. 이러고 나갈 겁니다. 괜찮았죠?